한미동맹재단 하와이가 주한미군 전우회 KDVA와 우호 교류의 시간을 갖고 한 해를 마무리했습니다. 한미동맹재단 하와이와 건국 대통령 이승만 재단이 함께 준비한 어제 행사에서는 우남 소사이티 창립총회도 함께 개최됐습니다. 한미동맹재단 하와이가 주한미군 전우회 KDVA와의 만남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미동맹재단 하와이는 어제 김명해 회장 자택 콘서트홀에서 주한미군 전우회 KDVA와 우호 관계를 다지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제 행사에서는 주한미군 전우회 KDVA 하와이 챕터 리차드 데이빗 지회장을 비롯한 회원들이 참석했으며 한인 인사로는 하와이 한인회 서대영 회장, 한미동맹재단 USA 김명해 회장, 한미동맹재단 하와이 김동균 회장을 비롯한 각 한인 동포단체 회장 등 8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한미동맹재단 USA 하와이 회장단은 인사말을 통해 주한미군 전우 그리고 한미동맹재단의 우호 증진을 위해 마련된 모임에 함께 할 수 있어서 기쁘다고 말하고 이 같은 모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어제 송년 모임에서는 건국 대통령 이승만 재단 산하 우남 소사이티 창립총회도 함께 개최됐습니다. 우남 소사이티는 대한민국 건국 대통령 이승만 박사의 숭고한 독립정신과 건국 이념을 선양하고 한미동맹을 체결하여 한반도의 평화를 유지하고 자유와 번영이 넘치는 오늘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기초를 마련한 그의 위업을 연구하고 바르게 알리고 계승하기 위해 창립하게 됐다고 건국 대통령 이승만 재단은 밝혔습니다.